면접관이 질문합니다. 동료들과 마음이 맞는 경우와 맞지 않는 경우 어떤 차이가 있는가? 너무 쉬운 질문 같은데 왜 이런 질문을 하지? 저라면 당연히 동료들과 마음이 맞아야 그만큼 일하기도 좋고 성과도 높다고 말했을 것입니다. 어떤 동료를 만나느냐가 그만큼 업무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. 그러나 스탠퍼드 경영대학원의 제프리 페퍼 교수가 쓴 권력의 기술에서는 다른 말을 합니다. 그런 태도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. 무엇이 잘못되었다는 걸까요? 잘못은 바로 외부로 문제의 원인을 돌리는 것입니다. 또한 해결책도 외부에서 찾고 있습니다. 자신의 힘으로 어쩔 수 없다고 단정짓고 문제 해결 과정에서 나는 보이지 않습니다. 책에서는 자신의 권력을 떠넘겼다고 표현합니다. 같은 시간이라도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에 투자하는 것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투자하는 것은 다르다고 지적합니다. 저는 바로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저 희생자나 동료 복도 없는 불운한 사람으로 남으려는 것은 자신이 가진 힘마저도 상대방에게 주고 자신은 그 처분에 따르는 꼴입니다. 포기하고 물러서려는 자세로는 조직을 끌고 나갈 수 없습니다. 자신은 물론 회사의 경쟁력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면접 질문은 단순히 동료 문제를 개인이 해결하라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관점과 자세를 살피는 질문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상대방이 바뀌길 기다린다는 생각에서 관점을 바꾸면 이제 상황은 내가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. 그것이 상대방을 바꾸지 못하더라도 그 시간을 나를 중심으로 사용한다면 문제도 해결하고 자신의 경쟁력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상대방에게 통제권을 넘겨주기보다 내가 상황을 통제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? 이젠 더는 일할 때 외부 탓만 하다 나 자신의 가능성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